늦어가지고 진짜 식겁했어요. 다행히 잘 도착했습니다. 완전 쌩얼. 마스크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 오늘 전주에서 스크린 대회를 했나봐요. 네, 해설하러 갑니다. 그래서 차를 몰고 가기에는 너무 멀어서 네, 기차 타고 오래간만에 가요. 잘 온 거 맞겠죠? 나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 나 이거 타는 거 맞겠지? 물어볼까? <laughs> 불안한데. 아, 저기 전광판 있다. 불안하니까 전광판 있는 대로 자리를 옮겨서 네, 가볼게요. 지금 요거 탈 거예요. 9시 56분, 655번. 15분 남았다. 제가 카메라 들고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막 쳐다봐요. <laughs> 저도 이렇게 막 골프장 말고 이런 데서 막 이렇게 찍는 거는 되게 처음인데 민망하네요. 여기서 전주까지 한 번에 가는 기차가 없어가지고 천안 아산에 가서, 그러니까 SRT 타고 천안 아산에 가서 또 KTX를 타고 전주로 갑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에요. 오늘 아주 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사람이 없어요. 여기서 찍어야겠다. 아침에 나왔는데 차키를 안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, 지금 생각하면 늦을까 봐 너무 아찔했어요, 진짜. 나 여기 다크서클 봐.
지금 이제 천안 아산역 내렸는데 이렇게 기차를 환승해서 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일단은 카메라를 끄고 좀 돌아다녀 봤더니 그냥 바로 옆에서 타면 되는 것 같아요. 여수 엑스포 가는 10시 33분. 지금 오는 열차, 다음 열차를 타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부산 가는 차인 것 같고 요거 다음 거를 타야 되는 것 같아요. 맞겠죠, 여러분? 나 고아되는 거 아니지? 저 맞게 잘 온 것 같아요. 요거 여수 엑스포 KTX 산천 요게 이제 제가 탈 거예요. 이제 이거 타고 도착만 하면 됩니다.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도 잘 못 나가시고 할 텐데 이렇게라도 여러분 대리만족을 <laughs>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을 하늘 진짜 날씨 완전 좋아요. 장난 아님. 이런 날 놀러 가면 좋은데 일하러 가네. 와. 도착.
도착! 드디어 도착했어요. 짜잔! 자, 여기가 전주방송국입니다. 먼 길 왔어요. 기차 타고 갈아타고 택시 타고. 자, 그럼 이제 저는 분장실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자, 여러분, 저 이제 메이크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좀 사람 같지 않나요? 메이크업이 이제 끝났고 아나운서분이랑 같이 이런저런 좀 이야기를 나눴어요. 한 2시간 정도 촬영이 될 것 같은데 촬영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촬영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촬영을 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아나운서님과 저희가 앉을 자리고요. 카메라 엄청 많죠? 와, 이런 방송국 스튜디오 진짜 오래간만에 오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앉아볼까요? 자, 와, 저기 다 나온다. 자, 이렇게. <laughs> 자, 이렇게.
조정해야지.
저 너무 <laughs> 얼굴이 크게 나와요.
야, 이거 꽂아져.
저와 함께 하실 아나운서님이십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나마스테.
<laughs> 네.
안 불편해요.
제가 촬영이 들어가면 제 촬영 장면은 조금 촬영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드는데요.
나에게 딱 맞게
자, 이렇게 오늘 스크린 대회 고교동창 최강전 대본?
잠깐만 자리 잡아봐. 이거 너무.
그런 거예요.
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JTB 스포츠입니다. 오늘 도움 말씀에 이정은 프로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G2에서도 이제 우승도 하고 경력이 화려한데 이 스크린 골프가 만만치가 않아요.
네. 맞아요. 이게 골프가 연습을 안 하면은 쉽지가 않은데 이 스크린 골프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실력 발휘를 하실 수 있습니다.
예. 네, 이번 대회에 22개 팀이.
짜잔! 저는 이제 촬영이 다 끝나서 눈이 너무 아파가 제가 비염이 엄청 심해서 눈이 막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렌즈를 너무 빼고 싶었는데 끝나자마자 렌즈 빼고 제 안경을 꼈고요. 옷도 이렇게 갈아입었고. 촬영하는 장면을 좀 찍고 싶었는데 여기가 오프닝부터 그냥 클로징까지 끝난 거 없이 그냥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그 부분이 너무 아쉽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다시 전주역으로 가기 위해서 택시를 불렀고요. 여러분 혹시 전주에 사시는 분 계시면 전주방송에서 하는 고교동창 스크린골프 대회 꼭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얼른 집에 가야지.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거랑 이거 샀어요. 먹으면서 가려고요. 몹니다. 와, 먹으니까 좀 살 것 같다. 여러분들은 오늘 뭐 하셨어요? 뭔가 일하러 전주에 오긴 했지만 이렇게 오래간만에 기차를 타고 또 와보니까 뭔가 바람 쐬러 나온 것도 같고 좋네요. 가는 기차를 잡았는데 가는 거는 조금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별건 없지만 그래도 저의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여드려요. 왠지 느낌에 영상에 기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. 전주야, 오늘 만나서 반가웠다. 전주 안녕. 나 이제 집에 가. 잘 있어.